돕지록엔 1, 2, 3. Check deeper DJ, my do it compare DJ, my ever checking now. Session complete mission now. Mission complete 구독! 세션 컴플 구독! <laughs> 나 오늘 이렇게 옷이 너무 여자 여자해요? 아니면 나 다른 옷 혹시 몰라서 하나 갖고 왔는데 한번 대볼까요? 대서 괜찮으면 그거 입을까? 봐봐요 여러분, 제가 이 옷 말고 혹시 몰라서 그냥 이 노란 색깔 티셔츠 갖고 왔는데 이게 더 낫나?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 그렇지 않아요? 나만 느끼나? 이게 더 낫죠? 치마에 약간 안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내 바지도 갖고 왔죠. 여러분 아시죠? 나 결정 장애 있는 거. 여러분들은 그래서 멋있게 딱 정해주셔야 돼요. 꽃빈이 그냥 그거 입어! 노란 거 입어! 뭘 입으셔도 예뻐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이 결정 장애인 저한테 제일 안 좋은 대답. 노란 거? 노란 거 고고? 이거 컨벤션 센터 알바들이 입는 옷 같아요? 노란 거요. 어? 노란 거? 근데 목걸이도 해서 그냥 입으신 거 입으세요. 그래서 제가 이거에 목걸이도 있어요. <laughs> 목걸이 있어요. 목걸이 그냥 빼면 돼요. 러너가 조금 귀찮을 뿐이지 그렇게 목걸이는 문제되지 않아요. 아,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. <laughs> 저 결정 장애가 진짜 심해요. 이마트 알바하는 애 같기도 하고. 근데 이러니까 약간 예수님 같기도 해. 누구 대답해줄 사람 있나?
네, 누나.
어디야?
저 집이죠?
내 방송 보고 있어?
네?
내 방송 지금 게임 중이야?
저 써준 중.
내 방송 안 봐?
누나 방송 봐야죠, 당연히.
빨리 내 방송 좀 빨리 봐봐.
왜?
빨리 급해, 급해.
엄청 급해요?
진짜 급해. 심각해. <laughs> 빨리 봐봐.
왜? 네, 보고 있어요.
화면 보여?
네.
지금 내 얼굴 보이지?
네.
봐봐. 이 옷이나 아니면 이 옷이나?
아, 장난치나, 진짜, 이 누나. 어이가 없네, 진짜.
되게 아니, <laughs> 지금 되게 심각한 거야, 이거. 네가 서든하는 거보다 지금 더 심각하다고.
이게 심각해?
심각해, 이거. 빨리, 빨리, 빨리 대답해.
아니, 이게 심각해, 진짜.
아니, 지금 서든이 심각해.
이 누나.
내 방송이 심각해.
아, 지금 나 우리 선 4대4 중인데, 지금. 이 누나, 진짜.
빨리, 빨리, 그러니까, 빨리 급하면 빨리 대답해주면 되잖아. 빨리 대답해줘.
누나, 안 입는 게 제일 이뻐요.
아니야, 아니, 하나, 이게 더 나아, 이게 더 나아?
안 입는 게 제일 나아요.
아, 빨리 하나만 해. 나 끝까지 물어본다, 너.
알았어. 흰색, 흰색, 흰색. 절대 귀찮아서 말한 거 아니에요. 진짜 흰색.
이거?
음.
야, 근데 이게 더 낫지 않아? 노란색?
아니야, 아니야. 흰색이 훨씬 나아요.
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거 약간 타이트해.
어, 그러면 입어봐요. 입어봐야 알겠는데?
아, 그거 너무 귀찮은데? 그 대충 봐봐.
누나, 그렇게 해서 사람이 어떻게 알아? 뭔가 튀어나온 걸 봐야지. 매직아이처럼 튀어나온 걸 봐야지 알아요.
이렇게 튀어나올 거야. 이렇게 튀어나올 거야.
아, 잘 안 보이는데? 너무 화면이 밝은데?
자, 이렇게. 흰색.
아, 나는 흰색. 나는 흰색이 난 것 같아요.
알았어.
아니, 오늘 대훈이 방송 안 해요?
해.
근데 뭐 이렇게 결정장애 또 걸렸어.
대훈이 지금 게임 중이야.
누나, 대훈이도 게임 중인데 방해 안 하죠?
어.
나도 게임 중인데 왜 난 방해해요?
야, 다이아랑 실버랑 같냐?
<laughs> 나 지금 서든 중이에요. 서든 게임 대통령이야, 내가.
끊어.
네, 누나.
아, 노란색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진짜 대충 대답해 준 것 같은데. 아무래도 이따가 러너한테 물어봐야겠어요. 러너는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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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해요. 딱, 딱. 이게 더 나아. 만약에 러너가 노란색 괜찮다고 하면 전 이걸 입을 거예요. 러너 방송 끝났다. 아니, 게임 끝났다.
어, 여보세요?
여보!
응, 어,
내가 결정장애잖아. 여보, 진 거 알겠는데 그래도 내가 지금 급하니까 내 거 좀 대답 좀 해주면 안 되겠어?
어, 뭔데?
여보, 지금 내 화면 좀 잠깐 봐줘.
왜?
보고 있어?
어, 보고 있어.
여보, 진짜 중요한 질문이야.
어? 뭔데?
잘 봐. 지금 내 얼굴 보고 있지?
어.
잘 봐. 이게 더 나아, 이게 더 나아.
흰색이랑 노란색?
응, 이게 더 나아, 이게 더 나아.
난 흰색.
이거?
응.
아, 그럼 이거 노란색 입어야겠다.
아니, 뭐야?
끊어. 노란색 입자, 노란색. 응, 응?
저기요. 어디 남편이 지금 게임 져서 기분 나쁜데, 그 선택을 힘들게 해줬더니.
아, 게임 맨날 지면서 맨날 기분 나빠, 진짜.
아, 아, 물론 그렇긴 하죠.
나도 피곤해 죽겠어, 여보. 맨날 져갖고 지지 좀 마.
아, 아, 물론 그건 그런데요.
여보, 나중에 나랑 소라카로 bottom 가자.
아니, 근데 안 가요. 안 갈 거예요. 아니, 소라카, 아니, 소라카로 힐만 하잖아요. 딴 거 안 하고.
나 걸어다니는 주유소야.
어, 주유소인데 약간 그 적극 주유소, 그 뭐냐, 이상한 휘발유 파는 주유소잖아요.
나 잘해.
아니, 아니, 잘하지.
Make me feel.